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듀쌤 조성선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바닷가의 단풍 칠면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가을이 되면 온 산야가 울긋불긋 단풍으로 옷을 갈아입는다. 그런데 바닷가 갯벌에서도 이때가 되면 칠면초라는 단풍을 볼 수 있다. 칠면초는 주로 갯벌에서 자라는데 칠면조처럼 색이 변한다 하여 붙여진 이름일 게다. 초록색이다가 점차 붉은색으로 변하는 칠면초는 9, 10월경이 되면 바닷가에 붉은 양탄자를 깔아놓은 듯이 변하여 군락을 이루어 자라므로 바닷가 단풍을 연상케 한다. 칠면초가 가을에 예쁜 색깔로 변하려면 염분 성분이 있어야 하는데 침수되는 조간대에 주기적으로 바닷물에 잠겨서 줄기와 잎에 충분한 염분이 축적되어 처음에는 녹색이지만 점차 홍자색으로 변하게 된다.
칠면초는 우리나라 서해와 일본 등의 바닷가 갯벌에서 자라는 한해살이 풀로서 높이가 15 내지 50cm 정도의 크기이며 바닷가 갯벌에서 살기 때문에 염생식물 또는 명아주과에 속하는 나문재라고도 부른다. 줄기는 중간에서 여러 번 갈라지고 잎이 떨어진 흔적이 뚜렷하지 않아 매끈한 모양이며 잎은 하나씩 어긋나 있으며 곤봉 모양을 하고 있다. 칠면초는 나문재와 마찬가지로 해열작용이 있어 고혈압에 효염이 있고 소화불량, 변비, 비만증 등의 효염이 있는 약초이기도 하다. 강화도 석모도 옛날 선착장 근처 갯벌에는 넓게 펼쳐진 칠면초 군락이 있는데 여기서 아마추어 색소폰 연주자가 늦가을 차가운 바람을 맞으며 열심히 연주를 한다. 그럼 색소폰 연주를 들으며 석모도 갯벌에 펼쳐지는 칠면초 군락의 황혼 모습을 시청하시기 바란다.